발로란트 접은 줄 아셨죠? 복귀했습니다. 실력은 여전하겠죠?
오랜만에 한다고 내가 실력이 많이 죽은 줄 아시는데
데스매치입니다. 준비하세요.
두 달 만에 하는 겁니다. 안 봐줘야겠다 얘네들. 컷! 컷! 나이스 컷! 컷! 어. 컷! Nice! Nice! 이거를? Nice! 있다 있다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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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개 권총 권총. 아, 내 건데. 오. 아, 패배했네요.
발로란트 다시 시작했으니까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닉네임 적어주시고 달아주세요. 그러면 안녕.